최동석 인사혁신처장의 과거 발언을 둘러싼 논란이 커지고 있지만 대통령실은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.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은 이십칠일 브리핑에서 최 처장 논란을 묻는 질문에 아직 특별한 대응 혹은 답은 없다고 말했다. 더불어민주당 내에서도 최 처장에 대한 우려가 공개적으로 나왔으나 대통령실은 이와는 거리를 두고 있는 모습이다. 앞서 민주당 백승아 원내대변인은 이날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최 처장에 대한 우려는 당에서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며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부적절한 과거 언행을 진정성 있게 사과해야 한다고 말했다. 최 처장은 지난 이십일 임명 직후 문재인 전 대통령은 물론 새 정부 내각 인사들을 비난한 발언이 알려져 사과했는데 이후에도 문제적 발언이 잇따라 나오고 있다. 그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페이스북에 정성호 법무부 장관에 대해 민주당의 가장 큰 문제는 정성호 같은 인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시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하고 있다. 왜 이리 엑스엑스 같은가라고 한 것으로 알려졌다. 이 게시물은 현재 삭제된 상태다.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선 문재인이 완전히 멍청한 인간이었거나 윤석열을 후계자로 생각했거나 둘 중 하나라며 그렇지 않고는 어떤 다른 해석도 불가능하다고 주장했다. 그는 지난 이월 문 전 대통령을 비열한 사람이라 했고 지난달엔 문재인이 오늘날 우리 국민이 겪는 모든 고통의 원천이라고 했다. 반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선 엠 구십육 점이라 말했고 임기 오 년은 짧다. 십에서 이십 년은 해도 된다. 보통 사람이 아니다. 하늘이 낸 사람이라는 등 발언을 했다.